엄마는 한과 안 좋아하는데. 두 개.
여기서나 먹어. 니네 집 가져가지. 니네 집은 그거 박, 그 박히면 그 문제야.
어.
할머니 고맙습니다. 맛있지? 어치 이제 맛있어? 맛있으니까 고맙습니다 하는 거야?
두 개만 먹는 거야, 두 개만.
아치 어치 어치 또 했어?
그거 먹고 물 마셔. 아, 이거는 먹기가 좀 그렇겠다. 너무 촘촘히 박혀 있어.
그거 어떻게 저게 더 부드러울걸?
어, 저게 더 부드러워.
응.
물도 마셨어? 청소기 돌려야겠네. 그거 다 먹고 손 털어. 알았지? 응? 그거 다 먹고 손 털어. 안 털어? 응. 이거 마저 먹어, 그러면. 아, 맛있어? <laughs> 냠냠냠냠. 앙. 자, 손 털어. 손에 묻은 거 털어. 응, 그렇게 털어. 이쪽 손이랑 같이 털어봐. 손 털어주세요. 손 털어. 응, 그렇지. 엄마 청소기 돌릴까 이제?
아, 아쉬워.
응, 다 먹고. 두 개만 먹어. 저거는 너무 달잖아. 한과 어디 갔어, 예준아?
다 먹었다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할머니한테 잘 먹었습니다. 아이치. 이제 나.